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위영만입니다. 분리불안장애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군요. 분리불안장애는 애착을 갖고 있는 대상과 떨어지는 것을 심하게 불안해하는 증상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학교에 가게 되면 엄마와는 규칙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이러한 상황을 심하게 불안해하는 증상을 분리장애라고 하는 것입니다. 분리장애가 있는 아이들은 심리적 스트레스로 인해서 여러 신체적 불안 증상을 호소합니다. 흔히 식욕부진, 소화불량, 복통, 오심, 구토, 설사 등의 소화기 계통의 증상을 호소하거나 가슴 답답함이나 가슴 두근거림, 빈맥, 호흡곤란, 어지럼 등의 심혈관계 계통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러한 신체적 불안 증상이 지속될 때는 신체증상장애라고 진단되기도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심은 심신을 주관하는데 심신은 현대용어로 표현하면 뇌 기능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천적으로 심기가 부족한 상태에서 후천적으로 심담의 담화가 생기면 심신이 극도로 불안해져서 분리불안 장애가 생기는 것입니다. 심담의 담화는 정신적 스트레스로 인해서 생기는 병리적 뇌염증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심경의 담화가 발생하면 주로 가슴 답답함, 가슴 두근거림, 호흡곤란 등의 심혈관계 계통의 증상을 위주로 호소하며 간경의 담화가 발생하면 식욕부진, 복통, 구토 등의 소화기 계통의 증상을 주로 호소합니다. 또한 담화가 점차 심해지거나 오래 지속되어 심혈이 소모되면 불면 및 악몽 등의 수면장애를 포함하여 우울감, 의욕저하, 주의집중력 및 기억력 저하, 강박증, 망상 등으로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치료는 기본적으로 약물치료와 상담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한방치료에서는 심장의 정기와 정혈을 보충하고 담화를 제거하여 심신을 안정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장의 정기와 정혈을 보충하는 약으로는 인삼, 백출, 당귀, 용안육, 단삼, 지황 등을 사용하고 담화를 제거하는 약으로는 반하, 복령, 남성, 진피, 시호, 황련, 황금 등을 사용하며 심신을 안정시키는 약으로는 연골, 모려, 산조인, 백자인, 백복신, 원지, 석창포 등을 환자의 체질과 증상에 맞추어 사용합니다. 이와 함께 약침, 전침, 추나요법, 뜸치료, 자기조절 훈련 등을 적절히 병행하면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